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요새 제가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스케줄도 굉장히 들쭉날쭉하고 대기 시간도 있고 하다 보니까 화장도 굉장히 오래 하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런지 피부가 굉장히 뭐라 해야 되지? 지치고 푸석푸석하다 그래야 되나? 굉장히 상태가 안 좋거든요. 번거롭지 않게 꼭 관리를 받은 것처럼 효과를 주는 그런 신박한 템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러분, 뭔지 궁금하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이겁니다, 여러분. 뭔가 패키지만 봐도 전문가 스멜이 솔솔 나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바로 피부 전문가들이 만든 브랜드 제품인데요. 피부과에서 레이저나 필링 그런 시술을 받고 나서 이거를 많이 쓴다고 해요, 피부과에서. 그래서 엄청 유명해진 녀석인데요. 그만큼 재생력이 아주 아주 뛰어나다는 거. 펩타이드 성분이 무려 4가지나 들어있어요. 이 펩타이드가 뭐냐면요, 우리 몸의 4대 구성 요소 중 하나인 단백질을 구성하고 신진대사와 생리활성을 담당해서 재생을 촉진하는 중요한 성분이에요. 이 제품에는 미백, 재생, 탄력, 피부 진정, 그리고 주름 개선에 도움이 되는 펩타이드가 아주 쏙쏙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피부에 얼마나 좋겠어요. 시트도 일반 부직포 시트와 달라서 좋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짠! 굉장히 시트가 가볍고 촉촉해요. 보이시나요? 피부가 이렇게 다 비칠 정도로 굉장히 투명한데요. 밀착력이 굉장히 좋죠. 이거 보세요. 안 떨어지죠? 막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져. 이게 텐셀 시트라는 건데요. 이 텐셀이라는 거는 유칼립투스에서 추출한 원단인데 피부와 유사해서 민감성 피부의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민감성 테스트를 모두 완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믿음이 가더라고요. 수분 저장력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리고 이 마스크팩은 안에 에센스가 중요한데 이게 딱 봐도 촉촉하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거 봐요, 여러분. 이 광나는 거 보이세요? 에센스가 제가 이렇게 보시라고 투명한 컵을 준비했어요. 제가 이거를 여기다 짜볼게요.
보이시나요, 여러분? 뚝뚝 떨어지는 거? <gasps> 에센스가 무려 35g이나 함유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에센스 함유량이 뛰어나니까 남은 에센스는 뭐 목이나 이렇게 팔, 건조한 부분 있잖아요. 몸에까지 이렇게 발라도 이렇게 충분한 양이에요. 자, 그럼 드디어 얼굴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짠, 다 붙였습니다. 이게 너무 시원해요, 붙이면. 뭔가 이렇게 붙이니까 굉장히 시원하면서 이렇게 진정이 되면서 약간 힐링이 되는 느낌? 여기에 10분에서 20분 붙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10분에서 20분 후에 이걸 한번 벗겨보겠습니다. 자, 이제 공개합니다. 짜자잔! 아까보다 훨씬 피부가 촉촉하고 뭔가 환해지고 뭔가 쫀쫀해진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풍성한 에센스 덕분에 이 반짝반짝 물광 효과에 미백, 탄력 기능성까지 있는 제품이라서 요즘같이 뭔가 칙칙하고 푸석해지는 계절에 사용하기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이런 효과를 계속 누리려면 이 같은 라인에 토너, 크림을 같이 사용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기서 저 현영이의 또 다른 팁이 하나 있다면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 화장하잖아요. 그 화장하기 전에 이 마스크팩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흡수력이 굉장히 좋아서 끈적임이 적고 촉촉하게 잘 흡수가 돼서 화장 전에 이렇게 붙이면 기초 케어로서도 좋고 피부도 더 진정돼서 더 좋은 컨디션, 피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마스크팩이라고 다 똑같다는 생각은 잊어버리시고 정말 피부에 투자하고 싶을 때, 피부 재생이 필요할 때 쓰는 마스크팩은 따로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피부가 민감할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재생이 필요할 때 쓰는 이 마스크팩, 피부 재생에 좋은 펩타이드 성분이 4가지나 꽉꽉 들어있는 이 마스크팩으로 촉촉 탄력 광나는 피부 만들어봐요. 아, 그리고 피부 관리실을 다녀오셨다면 집에서도 이 마스크팩으로 재생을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안녕!